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집중공격이라는 그 수집을 할 겁니다. 뭐 올라가냐면 원거리 명중이라고 원거리 명중 3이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제가 리셋을 하다가 혹한의 목걸이를 먹어놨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3강을 찍고 수집을 넣은 다음에 그 혹한의 팔찌인가? 그거까지 구매해가지고 3강 해가지고 넣어주면 원거리 명중 3이 올라갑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걸 좀 싸게 해줄 겁니다. 왜냐면 3강 돼 있는 걸 사면 너무 비싸가지고, 일단 저걸로 3강 하나 띄워가지고 1000다이아 아꼈습니다. 왜냐면 저게 3강짜리가 1300다이아인가 1500다이아인가 그래요. 그래가지고 1000다이아 아꼈고요. 그리고 저 혹한의 팔찌 3강짜리는 한 2500다이아? 2300다이아? 뭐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 아끼려고 일단 재물들을 좀 받치고 있는 겁니다. 초록 색깔 호각 하나 받치고, 반지 하나 받치고, 약간 악세는 악세로 이제 재물 받쳐야지 이제 잘 뜨기 때문에 야무지게 재물 들어갔고요. 혹한의 팔찌 저거 하나 산 걸로 띄워봅시다. 2강 일단 무조건 뜨거든요. 2강은 솔직히 쉬워요. 2강에서 터진 게 솔직히 억까라서 2강은 저렇게 깡깡해도 돼요. 솔직히 그리고 이발대 아까워요. 800다이아 하면. 5강 6강 가는 것도 아닌데. 근데 터졌기 때문에 혹한의 팔찌를 다시 샀습니다. 그냥 3강짜리 살까 했는데 그건 너무 비싸고 이발디도 너무 비싸고 그래서 솔직히 나 정도면 띄울 수 있지 않나 해가지고 혹한의 팔찌를 두 개나 더 샀어요. 두 개 중에 다 3강을 뜨면은 하나 팔면은 사실상 다이아 쓴 것보다 훨씬 이득이니까, 그래서 일단 2강까지만 차례대로 만들어주고 3강 만든 다음에 멀티강을 하려 했는데 눌러보니까 이렇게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좋아, 재물 제대로 들어갔어. 그 생각하면서 상황을 눌러줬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 이게 뜨면은 지금 요거 구매하는데 한 900다이아 정도 들었거든요. 3개 구매했으니까. 거의 900다이아 정도 들었는데 그래도 요거 떠도 이득이에요, 사실. 1000다이아 아낀 거라. 왜냐면 아까 3강짜리가 2300에서 2500 정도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재료값 한 900다이아 정도뿐이 안 썼기 때문에 충분히 이득인 거죠. 혹한의 귀걸이는 구매한 것도 아니고 리세하면서 먹은 건데. 그러므로 이렇게 떠가지고 완전 이득을 봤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스펙업을 또 했고요. 원거리 명중. 지금 그리고 투력이 좀 낮아져 있는 상태인데, 왜냐면 각인이 지금 1번 각인이라 그래요. 2번 각인이 좀 더 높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패시브도 좀 배워놨거든요. 예, 패시브도 분쇄 배워놨고, 그리고 겸사겸사 오늘은 스킬 강화까지만 좀 해주고 끌 겁니다. 그래서 일단 고급 스킬 강화를 구매해서, 기술서를 구매해서 강화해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무기 구강 만들려면 얼마 정도 드냐, 구섭인데 얼마 정도 드냐 라고 물어보셔서 그것도 대답해드렸습니다. 왜냐면 제 거 그 파템 구강이잖아요, 부서 구강. 그래가지고 자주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얼마 정도 들었다 말씀드리고, 그리고 시세별로, 서버 시세별로 더 들어갈 수도 있고 더 적게 들어갈 수도 있고, 운 좋으면 더 적게 들어갈 수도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딱히 9강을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아요. 그냥 안전하게 그냥 영웅템 사가지고 그냥 6강 해가지고 세공해서 쓰는 게, 예, 사실 제일 안전합니다. 솔직히 9강 <laughs> 띄우는 건 약간 뽀대? 약간 짜세용이라. <laughs> 그래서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 그래도 저때 나름, 기술서 사가지고 강화하는데 나름 강화 잘 되더라고요. 요새 그래서, 그리고 기술서 일반형 고급도 좀 가격 내려갔고, 근데 희귀가 너무 비싸요. 희귀 하나 거의 1000다이아 해요. 교본은 더더욱. 그래서 지금 분쇄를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예, 못 강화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아직도 1강도 못했어요. 그래서. 왜냐면 제가 수집할 게 좀 많다 보니까, 왜냐면 치댐, 치왕, 일반 데미지, 제감, 반모된 감소, 보스한테 주는 데미지, 이것저것 올리기 아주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쪽에서는 일단 다이아를 최대한 아껴서 수집에다 다 쓰고 있습니다. 스킬 강화도 다시 해야 되고 하니까. 그리고 나머지는 연속 던지기 배워줬는데, 솔직히 저거 남은 걸로 7강 안 뜰 거 알고 있어가지고 그냥 대강 강화해줬습니다. 그리고 곧 있으면 이제 전압이랑 무기영상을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곧 도전해가지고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제발 떴으면 좋겠네요. 그것 뜨면은 저 바로 3.7? 3.8 넘거든요. 전압이랑 무기영상 둘 다 뜨면은? 둘 다 뜨면 3.8 그냥 바로 넘을 것 같아요. 지금이 왜냐면 35,900이거든요. 아무튼 오늘은 스펙업 여러 번 했으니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니요.
Trying to protect your soul.